2일에서 3일 정도는 하시는 게 맞습니다.
나만 몰랐어, 이것도?
일단은 발목을 삔 직후에는 사실 그 부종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처음 2일에서 3일 정도는 냉찜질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냉찜질을 하는 이유는 냉찜질을 했을 때 그런 혈관이 수축이 되면서 그 연부 조직이 더 붓는 거를 좀 방지를 할 수가 있고요. 그런 신경의 전도를 늦춰서 이제 통증도 좀 차단을 시키는 그런 효과도 같이 주기 때문에 처음 이틀에서 3일 정도는 냉찜질을 하시고, 3일 이후에는 이제 온찜질을 하시는 게 또 도움이 돼요. 온찜질을 하게 되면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그 안에 생긴 어떤 염증 물질이라든지 조직의 노폐물 같은 것들이 빨리 씻어내질 수가 있고, 그런 부분에서 이제 통증도 완화가 되고, 또 그 처음에 부었던 부분들이 또 혈관을 확장시켜서 또 부종이 감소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3일 이후에는 따뜻한 찜질로 전환을 해서 해야 됩니다. 일단 아주 가볍게 삐끗하는 정도라면은 찜질만 해도 충분할 수가 있는데요. 디딜 때 통증이 올 정도가 된다면은 뼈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, 뼈가 아닌 인대 같은 연부 조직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정도 상태라면은 병원에 가서 의사의 정확한 검진을 받고 또 엑스레이 촬영 같은 것을 해서 뼈나 관절에 이상 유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
아프지 말고 참지도 말고.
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우리가 11가지 정도 종류의 그런 파스를 가지고 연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 중에 이제 케토톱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근데 케토톱이 물론 효과는 있습니다. 근데 그게 관절염 치료에 있어서 가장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.